안녕하세요, 프리빌더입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제 식단도 잘하고 운동도 계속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잘 내려가던 체중이 잘 안 내려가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있으시죠? 제가 8년째 이제 매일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공감을 하는데요. 이런 구간을 저는 다이어트 정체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런 구간을 왜 마주치는 걸까요? 이유는 우리가 적응의 동물이어서 그렇습니다. 이 다이어트 정체기가 우리가 식단에 적응하는 순간부터 발생하기 시작을 합니다. 다른 이유도 있지 않겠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식단이 문제인 거예요. 왜 식단부터 시작하냐고요? 그 프로세스에 대해 가지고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다이어트식은 열량이 낮죠. 우리 활동대사보다 훨씬 더 낮은 열량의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해 오셨을 거예요. 그래야 체중이 빠지니까요. 근데 이제 먹는 양이 줄어들면서 우리 몸이 점점 더 고효율적인 몸이 됩니다. 자동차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스포츠카와 경차가 있어요. 스포츠카는 연료를 충전하면은 그냥 거의 바닥에 기름을 뿌리고 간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연료를 그냥 팍팍 써버립니다. 그래서 금방 또 주유를 하러 가야 되죠. 근데 이제 경차는 어떻습니까? 경차는 한번 주유를 하면 그래도 상대적으로 꽤 오래 갑니다. 그래서 주유비가 이제 많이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경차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이런 둘의 차이처럼 쉽게 말해 이제 잘 먹을 때는 이제 스포츠카처럼 들어오는 열량을 팍팍 사용하는 몸이었는데 이제 먹는 양을 계속 줄여가다 보니까 우리 몸이 이제 저장 모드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점점 고효율적인 몸이 되는 거예요. 경차처럼요. 들어온 거를 잘 안 써요. 잘 안 쓰려고 하고 평소에 에너지가 잘 안 들어오니까 이게 몸이 저장 모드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몸은 알아요. 얘가 이제 언제 또 뭘 먹을지 모르는 상태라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고 신호가 몸에서 켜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들어온 거를 배출은 잘 안 하고 계속 저장해 두려고 해요. 근데 우리 몸에 저장을 할 수 있는 게 지방인 거죠. 그래서 계속 지방으로 축적을 하려고 하는데, 물론 당연히 들어온 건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이 저장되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 잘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이 식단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방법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먹는 양을 줄이는 겁니다. 지금보다 먹는 양을 더 줄이면 당연히 살은 더 많이 빠져요. 정체기가 오셨으면은 뭔가 먹는 양은 계속 적은데 어느 순간부터 배고픈 게 예전보다는 덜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만큼 소화를 천천히 시키기 때문이거든요. 이미 소화 능력이 많이 내려간 상태이기 때문에 먹는 양을 줄이신다면 더 빠지긴 빠지는데 살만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근육도 같이 빠져서 이거는 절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정말 정말 마지막에 사용해 주셔야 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운동량, 운동 강도를 늘리는 겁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운동 횟수나 운동하는 무게를 늘리는 것입니다. 유산소도 늘리면 좋은데 어떤 식으로 늘리냐면 유산소 같은 경우는 평소에 30분을 타고 계셨다면 한 20분 정도 더 늘리시고, 그리고 밟는 강도나 아니면 속도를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은 이제 뭐 예를 들면 스쿼트를 60kg로 10개를 했다 치면은 조금 내려가지고 개수를 더 늘려주셔도 되고요. 한 70kg로 증량시켜서 한 6에서 7개 정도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3번은 이제 몸을 다시 비효율적인 상태로 바꾸는 건데 잠깐 속이는 거예요. 이게 치팅입니다. 만약에 정체기로 스트레스를 한 1, 2주 정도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건 지금 바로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다이어트 기간이 한 3주 정도 이상 남았을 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이하로 남으셨다면 그냥 계속 가십시오. 복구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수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다이어트 3주 정도 3주 이내로 남으신 분들은 치팅하지 마시고, 그거보다 좀 여유 기간이 남으신 분들은 치팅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치팅이 우리 몸을 잠깐 속여서 아, 얘가 다시 뭔가 잘 먹는구나 라고 인지를 해가지고 다시 또 열량을 잘 사용하는 그런 몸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탄수화물을 드셔야 돼요. 치팅이란 부족했던 탄수화물을 채우는 겁니다. 치팅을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술에 족발에 치킨에 삼겹살 이런 거 드시면 진짜 후회합니다, 여러분. 그냥 차라리 진짜 라면을 드세요. 그래야 다음날 운동 강도도 무자비하게 높아지실 거예요. 쉽게 말해 운동 강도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 우리가 치팅을 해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몸의 제일 주원료, 제일 먼저 사용하는 이 탄수화물, 고갈된 이 탄수화물을 보충을 해주시는 게 치팅의 올바른 방향성입니다. 이렇게 탄수화물 위주로 구성된 식단을 평소보다 한 3배 정도 더 드셔주면 돼요. 이 근육 속에 고갈된 이 글리코겐을 탄수화물을 넣어주면서 이제 다시 채워주시면은 다음날 운동에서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그 엄청난 펌핑감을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다시 식단으로 당연히 돌아오셔야겠죠. 한번 이제 맛있는 거를 좀 먹고 나거나 아니면 양을 늘리고 나면은 며칠 동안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참아주셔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뚜렷한 목표가 있잖아요.
그 목표를 위해서 한번 이렇게 양 늘리시고 우리 몸 속여서 다시 운동 강도 높이시고 점점 또 떨어질 거예요. 그때 한 번 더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한 1주, 2주, 1주는 좀 짧다 생각하고 한 2주 사이클로 해가지고 한 번씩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약하면은 다이어트 정체기는 우리 몸이 고효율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발생을 한다. 솔루션은 3가지. 첫 번째, 먹는 양을 줄인다. 이거는 비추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운동량, 운동 강도를 늘린다. 세 번째는 치팅을 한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자기계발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